안녕, 난 토르비온이야. <laughs> 그리고 이게 바로 네가 관심 좀 가져야 하는 거지. 자, <laughs> 난 포탑을 진화시킬 수 있어. 자, 보라고. 초고열!
얜 바스티온이야, 멍청아.
네? 에라 모르겠다. 토르비욘! <laughs>
여기는 오버워치. 글,그림, 나닥.
아, 그건 공포 이야기가 아니잖아요.
아니, 새가 말을 했다니깐. 아이, 참네.
그러니까 그걸 믿을 수 없다니까요. 노망이 나셨나?
해피 할로윈. <laughs>
해피 해피.
야, 히사시 부리부리. 해피 할로윈이다제.
겐지, 그 모습은
할로윈이니까요. 이게 바로 제 청년시...
김치워리어구나. 이야, 똑같은걸요?
네?
잘 만들었어요. <laughs>
상처받았어.
가슴에 아직 사람의 심장이 남아있어서 그래. 빨리 떼어버려야.
멋있는 대사. <laughs>
그래, 그래.
이거야 원.
에.
다들 할로윈이라고 힘줘서 분장하고 왔는데 나만 평상복이라 민망하군. 망토라도 걸칠 걸 그랬나?
넌 1년 내내 할로윈 같아서 괜찮아.
그건 칭찬이냐, 모리슨?
당연하지.
찜찜하군. 에이, 자, 아무튼 이제 아가씨 차례야. 아, 뭐 괜찮아. <laughs> 뭐 어차피 미라 얘기할 거잖아. 아이, 뻔하지 뭐. <laughs>
어째서 제가 미라 얘기를 할 거라고 생각하시죠?
아, 아나가 매년 그 얘기만 했었거든.
뭐, 난 엄마가 아니에요.
어, 그래? 아, 그럼 한번 해보시게.
스핑크스가?
탈락. 에휴.
야, 무서운 얘기가 듣고 싶나? 그렇다면 이 정켄슈타인 박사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드리지. <laughs> 자, 그날은 여느 때와 다름없는 밤이었지.
뭐? 갑자기 시작해버리기!
<laughs> 야, 로드호그! 아니, 너 설마 무섭냐? <laughs> 이 겁쟁이 자식!
무슨 소리야? 난 겁먹지 않아. 오늘도 시시하겠군.
나와 호그는 의뢰를 받고 교회 숲으로 향했어. 구름이 잔뜩 끼어서 당장이라도 폭풍이 몰아칠 것 같은 달조차 가려진 어두운 밤이었지. 우린 숲속에 사는 괴물의 퇴치를 의뢰받았어.
그건 옴닉도 인간도 아닌 설화 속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무시무시한 괴물이라더군. 숱하게 많은 해결사들이 숲에 갔지만 한 명도 살아 돌아오지 못했다는데. <laughs> 하지만 우린 그딴 말은 믿지 않았지. 폭탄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은 아무것도 없으니까. <laughs> 그래서 겁쟁이들을 비웃으며 한 걸음 한 걸음 숲에 깊숙이 들어갔어. <laughs> 또 폭탄으로 박살내버려야지. <laughs> 근데 바로 그때였어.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었지. 그 압도적인 크기, 그 무시무시한 서슬퍼런 이빨들, 무엇보다도 창백한 푸른색으로 빛나던 그 이글거리던 거대한 눈알. 그 눈은 날 꿰뚫어보고 있었어. 나도 홀린 듯 그 눈을 멍하니 바라보고만 있었지. 그러자
나가!
<laughs> 히오스의 저주. <laughs>